마스크입니다. 아, 아, 안 보여. 정승제 Show! 진짜 안 보이는데. 일만 찾아줘. 일 어딨어? 어딨어?
조금 조금 위에.
여기?
네.
일이야?
네.
진짜야?
네.
자, 간다. 기울기가 한 어느 정도 되니?
지금 팔 있는 방향으로.
이렇게? 그럼 돼?
네.
자, 채민이가 스탑을 해. 어? 채민이가 스탑할 때까지 내가 지금
어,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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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아래로.
내가 지금 가고 있는
조금 더 아래로.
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에 있는 모든 숫자를 내가 다 더해볼게.
조금 더 아래로. 조금 더 아래로. 스탑.
아, 여기까지 더하라고? 어? 야, 여기까지 더하래. 정답을 공개합니다. 여기까지 더하래. 정답 이거.
아우, 아우, 조금 빗나갔어.
아니야? 아, 정말. 아, 이거. 이거 다 더하면, 아, 대단하지 않습니까? 또 해줘? 아!